오른쪽 위에 뛰는 거 봤지? 그리고 지금 우리 백오십 방향에도 한 팀 있을 거야. 일단 그리고 일단 우리는 이백사십으로 기어가자. 걔네 소음기 없었냐? 소음기 없었던 것 같긴 한데.
음.
기어서 못 가겠다. 박주호 도핑해 뛰어가자. 넌 지금부터 뛰어.
도, 도핑하고 뛸게, 나.
아, 그냥 뛰어야 돼. 이거 엄청 아파.
존나 아프잖아!
좀 아프다니까.
아.
저기 있다.
살려줘, 살려줘.
시체 하나 더 있거든? 니 살리다 내가 닥쳐봐.
살려줘. 나 죽어.
아, 죽던 말던. 니 살리다 내가 죽게 생겼는데?
씨, 뭘 죽었는데?
살려줄게, 살려줄게. 아이씨, 나 죽는데.
하나님, 하나님, 하나님.
아니, 하느님. 아, 예, 살려주세요. 살았습니다. 아, 저를 꺼져, 저를 꺼져.
하나님, 키트, 키트.
그 시체는 자꾸 어디를 향해 가는 거야? 그리고 우리 오른쪽에도 있었어. 싸우는 거 들었지?
앞에.
어디? 아, 그거 내 저거잖아, 병신아. 내가 죽이래잖아. 하여튼 우리 천천히 앞으로 가야 돼. 이 초. 안 깨면 밀었는데 절, 절대 일어나면 안 돼. 어, 뭐야, 못 쏜 거야? 아, 저기 보인다.
아, 시, 시체구나.
아, 저기 한 명 보였어.
어디?
내 앞에 저기 뛰어가잖아. 아, 일단 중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내 오른쪽에 한 명 있다.
들어왔나, 우리?
아니, 너 가야 돼. 아, 저를 좀 가. 그리고 땀내 나니까 꺼져.
뭐지? 포디인가?
자리 좋다, 자리 좋다.
안 좋은데?
좋다면 좋, 좋은지 알아, 새끼야.
앞에.
걸, 떠빼.
떠빠. 해꺼.
비쳐, 비쳐. 니 쪽으로 수류탄 떨어진 것 같은데? 어, 피 더 채워, 더 채워.
이씨. 도핑할 거 없는데 나.
하나 또 떨어졌다. 이 새끼 뛰어간다, 씨.
이백사십.
그 새끼 내가 기절시킨 애 저거 본 거 아니야, 또? 또 시체 보고 있네, 머저리 새끼야. 시체잖아! 가야 돼. 가자, 지우야. 뛰어. 샷건 들고 뛰어.
왼쪽.
소리 들었는데?
에스이, 에스이, 에스이.
아니, 닥쳐봐. 안 보이잖아. 흠.
나. 내 거 아무것도 없어.
조졌다. 안 쏘네?
어딨지? 저 있다. 앞에.
알아.
앞에, 아, 앞에 더, 앞, 앞. 오케이.